안녕하십니까, 붕어아지트 애기조사입니다. 아, 오늘은 평일 좀 짬낚시를 하고 싶어서 어, 여기 포천에 위치한 아, 새마을 낚시터로 한번 놀러 왔습니다. 어, 이 새마을 낚시터도 저도 오늘 포천에 많이 다니지만 이곳은 좀 처음 와봤는데요. 어, 이곳이 새롭게 단장을 했다고 그래요. 어, 일 인용, 이 인용 방갈로를 이렇게 한 팔십 석 정도를 새로 만드시고 쇠고기도 많이 풀으셔갖고 아마 올해 어, 삼월 이십오일 날 토요일 날이 개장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한번 오늘은 한번 포천 새마을 낚시터가 아, 어떤 낚시터인지 한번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저도 오늘 한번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가보시죠. 붕아! 어, 이렇게 새마을 낚시터 입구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 이 앞에 보시면 이렇게 뚝방 가는 길이 있고요. 정면으로는 이렇게 낚시터가 펼쳐졌습니다. 요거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장교가 있는데 장교를 기준점으로 한 바퀴 뺑 둘러서 전체적으로 어, 일 인 좌대가 설치가 됐습니다. 이곳이 자대, 작년까지는 제가 알기로는 한 번도 안 와봤지만 제가 이제 영상으로 봤을 때는 이곳이 다 일반 그냥 노지였는데 이렇게 새롭게 단장을 하셨다고 합니다. 한번 관리소와 그럼 좌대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구경 가보시죠. 관리소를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 여기도 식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 앞에 이렇게 메뉴판이 있고요. 어, 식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넓게 있고요. 그리고 음료수, 어, 아이스크림 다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관리소 안쪽에는 이렇게 여기는 저희가 못 들어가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 낚시용품들이 있고요. 아, 여기도 따로 나가서 안 드시고 안에서 이렇게 식당 밥 맛있다고 하시니까 여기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현재 다음 주에 지금 오픈 준비 중심으로 계속 지금 어, 보수를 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앞에 관리소 옆으로 시작해서 일 인 좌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계속 가보시죠. 일단 지금은 가게장이라 한번 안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확실히 새로 지은 곳이라 엄청 깔끔하네요. 이렇게 잘 수 있는 침대, 에어컨도 다 있습니다. 그리고 선풍기, 이렇게 문을 열시면 앞에 물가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장교 들어가는 길은 어, 일 인 좌대 이렇게 중간에 어, 엿보기 일 인 사 번 자리인데요. 어, 좌대 사이로 해서 어, 장교로 들어가는 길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정면으로 보시면 장교로 들어가서 낚시할 수 있고요. 어, 저희는 오늘 상류, 상류 좌대로 들어갔는데 한번 제가 들어간 자리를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뚝방을 따라 차를 갖고 들어오시면 뒤쪽으로 상류 쪽으로 오는 길이 있는데, 상류에 오시면 이렇게 주차 자리가 넓습니다. 주차 자리가 넓어 가지고 이렇게 되시면 되고요. 관리소랑 먼 지역은 어, 이렇게 화장실이 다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자리로 한번 가보시죠. 어, 저는 오늘 촬영을 위해서 어, 이 인 좌대로 들어갔고요. 이 인 좌대도 일 인 좌대 두 개 붙여놓은 것처럼 생겼고, 저는 이 인 십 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인은 이렇게 나란히 앉을 수 있게 생겼고, 어, 그 옆에 바로 잠을 잘 수 있는 침대 있고요. 어, 이 인은 이렇게 따로 티비까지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도 똑같이 에어컨하고 선풍기가 있고요. 지금부터 이 상류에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장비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 평일이라 조사님들이 이렇게 많지 않으셔갖고 또 가게장이고, 어, 오늘은 외대로 할 거고요. 어, 랩터 이곡한 외대고요. 그리고 채비는 올스네이크 이큐 올스네이크 채비에 어, 밑에는 스마트 편대로 어, 영 점 오짜리 걸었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카멜레온 바늘 오 호, 오 호 걸었고요. 그리고 찌는, 어, 저희가 매일 쓰는, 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우리 코리아답게, 어, 대한민국 찌, 왕수제찌, 어, solid top, solid top이고요. 그람수는 영 점 팔 그램입니다. 총 전장은 육십 센티미터고, 어, solid top으로 돼 있어서 저희는, 어, 예민한 찌보다 뭐 예민한 차이는 솔직히 뭐 크게 못, 못 느끼겠어요. 카본찌하고 solid top하고. 그래갖고 저는 시인성이 좋은 지금 solid top으로 요즘에는 항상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떡밥은 토코 나인 세 컵, 그리고 토코 세븐 한 컵, 그리고 물 세 컵을 넣고 어, 십 분간 어, 푹 숙성시킨 다음에 지금 콩알 낚시하고 있고요. 요거는 다 아시다시피 딱공밥, 딱공밥으로 한번 쌍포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죠. 첫 밥이 들어갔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새마을 낚시터 상류로 좀 올라왔고요. 딱 그 장교에서 반대쪽 매점 맞은편입니다. 이쪽 수심은 이 미터 약간 넘는데 어, 저 뚝방 쪽은 삼 미터가 넘는다고 그래요. 이쪽 상류로 올수록 수심이 얕아지는데 어, 요즘엔 요 상류 쪽이 조황이 더 좋다고 그래서 뭐 상류 쪽으로 와봤습니다. 어, 찌맞춤은 똑같습니다. 아, 한 마디 찌맞춤에 어, 오링으로 딸깍 시킨 다음에 이제 두 마디에서 세 마디 정도 놓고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 이제 물, 물낚시 시즌이 왔기 때문에 한번 올해도 여기저기 우리 붕아님들한테 어, 재밌는 한번 낚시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봄이 왔는데 어, 봄의 단점이 이제 바람이잖아요. 바람. 현재도 지금 바람이 불고 있는데 어저께는 더 심했다고 그래요. 어, 여기 분위기가 딱 이렇게 앞에 딱 보고 있으면 어, 제가 가본 낚시터 중에 광탄 낚시터 있잖아요. 파주에 있는 광탄 낚시터 딱 느낌이 들어요. 이 주변이 전체적으로 다 일 인 자대, 일 인 자대가 이제 들어와 있어 가지고 느낌은 딱 광탄 낚시터입니다. 한 바퀴 뺑 둘러서 일 인 자대가 있고 가운데 장교가 있고. 나이스. 아, 요번에는 입질이 엄청 짧았습니다. 첫수가 짧은 입질에 나옵니다. 어우, 힘 엄청 쓰네. 나와라. 야, 야, 너 뭐야. 어우, 붕어인데 뭐 이렇게 힘이 세. 이쁜 향붕 한 마리 나옵니다. 이야, 사이즈가 큰 놈들이 확실히 입질이 짧은가 봐요. 열두 시 정읍 물고 나왔고요. 사이즈가 어마무시합니다. 와, 아, 진짜. 어, 이거 어떻게 들어야 돼 이거. 어, 사이즈 보십시오. 사이즈, 사이즈. 야, 이게 포천 향붕어입니다. 보이시나요? 한 마리 큰 거 했습니다. 붕어. 야, 붕어가 잉어만 해.
나이스. 야, 한 마리 올랐다가 쑥 들어가는 거 잡아챘습니다. 아우, 붕어들 사이즈 다 좋네요. 여기 깔끔하게도 고기를 새로 많이 풀어서 그런지 엄청 깨끗합니다. 아, 야, 가만히 있어, 이씨. 두 번째 붕어 나왔습니다. 붕어, 우와. 아, 현재 밥 사이즈는 뭐 크게는 안 달고요. 딱 바늘에 감쌀 정도, 바늘에 감쌀 정도로 한쪽에는 토코 나인 세븐, 그리고 한쪽에는 딱공밥, 이제 요렇게 좀 달고 하고 있습니다. 집어를 많이 해서 하는 낚시보다 어쨌든 집어도 필요하겠지만 템포 낚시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쌍포를 하고 싶은데 바람도 불고 고기도 잘 나와서 굳이 쌍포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찌를 하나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더 선명하게 잘 보여드릴 수 있어서, 외대 템포 낚시의 기준은 한 이 분, 어, 한 이 분 정도, 기-, 이제 입 좀 꼬물꼬물 되면 삼 분까지는 하는데 제 기준은 한 이 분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투척하고 나서 안착하고 나서부터의 시간이 이 분 정도, 이제 고패질 몇 번 하다가 안 나오면 또 회수하고 다시 던져주고, 어, 지지는 낚시보다 이제 시즌으로 돌아갈수록 템포 낚시가 더 유리해지기 때문에, 어, 템포 낚시는 한 이 분 정도, 한 이, 삼 분? 길어봤자 이제 좀 꼬물꼬물거리고 이제 고패질을 해서 꼬셔 잡는다 하면 삼 분 정도까지는 하는 것 같은데, 한 이 분 정도 지지다가 안 나오면 다시 던져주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그래도 확실히 고기가 더 잘 붙는 것 같습니다. 아우, 반마디 푹 찍고 한 마디 좀 더 높게 올랐습니다. 아, 근데 고기들 힘이 너무 세서 여기는, 아, 안 되겠다. 이런 거 어지러 끌고 당기시면 낚싯대 부러집니다. 그냥 들고 있으면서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힘들이 아주 그냥. 어우. 야, 고기가 진짜 정말 깨끗합니다. 근데 빵 좋은 향붕어입니다. 붕어, 이야, 깨끗하다. 어, 현재 지금 딸깍 한번 하고, 어, 아까 열한 시부터 지금 낚시 소개를 좀 낚시터 하고, 어, 오프닝을 하고 지금 한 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다섯 마리를 잡았습니다. 어, 한 마리만 더 잡고 점심을 좀 먹고, 어, 식당 밥은 어떤지 한번 점심을 좀 먹고, 어, 오후에는 일단 지금도 뭐 고기가 잘 나오는데 오후에 또 쌍포로 한번 변경을 해서 오후에는 어떻게 고기가 나오는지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일단 한 마리만 더 <laughs> 잡아보고 어쨌든 고기를 또 잡다가 점심을 먹고 나면 또 고기가 빠질 거 아니에요. 또 낚시를 안 하던 자리니까. 그래서 오후에는 쌍포로 또 한두 시간만 또 낚시를 더 한번 해보고 퇴근을 하겠습니다. 나이스. 야, 어우, 힘 봐. 와, 힘이. 야, 힘 그만 써라. 아, 뭐 여름붕어 같아요. 여름붕어. 힘들이 뭐 이렇게 좋아. 아, 사이즈 봐. 야, 씨. 어이구, 빨래판들. 가만히 있어. 야, 엄청 크다. 빨래판입니다. 빨래판 진짜. 와. 이야, 보이십니까? 빨래판입니다. 점심을 먹고 해야 되는지 그냥 해야 되는지. 고기가 잘 나오니까 일단 한 마리만 더 잡아보고요. 가기가 싫으네. 아, 내가 밥을 마다하다니. 그래, 럭키 세븐이다. 한 마리만 더 잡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이, 깜짝아. 어우, 낚싯대 끌려갈 뻔했네요 지금. 다른 데 쳐다보고 있는데 찌를 가져가 버렸습니다 지금. 자동 빵. 이야, 일곱 마리. 밥 먹으러 갑시다. 럭키 세븐. 나왔겠죠? 찌 가져가는 거? 어이, 큰일 날 뻔했네. 낚싯대 뺏길 뻔했습니다. 요 일곱 마리를 마지막으로, 아, 지금 약간 한 시간 넘게 낚시를 해봤는데 일곱 마리가 나왔습니다. 밥을 맛있게 먹고 한번 점심 후에도 쌍포로 그때는 한번 해볼게요. 뭐 지금도 잘 나오지만 또 쌍포는 어떤가. 오늘 생각보다 바람이 심하게 불진 않아서 한번 밥을 먹고 쌍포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점심을 맛있게 먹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현재 시간 세 시고요. 점심을 맛있게 먹고 조금 카메라 충전 좀 시키다가, 아, 좀 쉬다가 다시 시작합니다. 아, 오늘 오후에는 이제 입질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오후에는 쌍포로 한번 이렇게 바꿨고요. 오른쪽은 아까랑 똑같이, 왼쪽은 삼 점 이 그램, 어, 따다기찌에다가 swivel, 어, 합사 swivel에 밑에 circling 영 점 사오를 달았습니다. 한번 이렇게 외바늘이고요. 이렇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물결이 많이 차갖고 찌가 제대로 보일려나 모르겠습니다. 확실히 쌍포 낚시가 더 재미있어요. 지루하지가 않아요. 외대는 또 하다가 기다리고 막 그래야 되는데 쌍포는 번갈아 가면서 이제 템포 낚시를 하다 보니까 이게 더 재밌습니다. 다른 유튜브를 보다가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어, 고기를 막 잡아낼 생각을 하지 말고 요 밥 투척하는 연습 겸 어, 밥 던지는 그 재미를 가지고 낚시를 하라고. 그래야 고기가 안 나오는 스트레스도 안 받고. 어, 나이스. 어우, 밥 갈아주려고 땡겼는데 <laughs> 오늘도 역시나 자동빵이 옵니다. 아, 근데 힘이 너무 좋아요 진짜. 아이씨, 이거 몽골린 같은데? 아이, 고기나 작아야지. 우와, 몽골림 아닌데요. 고기가, 아, 나 이런 거 안 잡혔으면 좋겠다. 너무 크다 붕어가. 어, 잉어 같아. 붕어 사이즈가 얼마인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와, 우와, 씨. 이거 사자 넘겠다. 씨, 붕어 사이즈가 얼마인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와, 붕어가 이만해. 아, 아, 팔 아파. 이거 사자 넘겠다. 아, 뜰채 안 들어갑니다. 어우, 아, 팔 아파. 아, 이건 보여드릴게요 진짜. 아, 이거 붕어 맞아? 어, 붕어 맞는데? 이거 향붕어입니다. 향붕어. 야, 얼마나 냐면, 와, 진짜 큽니다 이거. 사자 한 짝 넘겠는데요 이거? 아, 팔 아파. 아, 그래도 좋다. 확실히 큰 놈들이 입질이 짧아요. 지금도 완전 정읍이었는데 진짜 찌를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는 모르겠는데 또 밥 갈라고 <laughs> 땡겼는데 달렸습니다. 왕건입니다. 아까도 그랬었는데. 오늘 가게장인데도 불구하고 어, 손님들이 조금 계십니다. 많지는 않지만 다음 주부터 정식 개장이라고 하니 어, 사람들이 이제 많아지겠죠. 시설도 새로 하고, 아까 점심 먹었는데 점심도 완전 맛있더라고요. 제가 안 마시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만 어, 딱공이랑 자주 올 것 같습니다. 이 동네도 손맛이 아주 그냥 투척은 공손하게. 해가 지금 저 뒤쪽에서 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나 봐요. 해가 지금 오는데 여기니까 어, 여름에 오후에 해를 안 보시려면 매점 라인 따라서 장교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일 인자대 쪽으로 앉으시면 그 오후에 해 안 볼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 이쪽으로 앉아야 되겠다.
더, 더, 더. 아우, 아이, 또 엉켰네. 어이구, 씨. 더 올릴 줄 알고 기다렸다가 냅뒀더니 그냥 제자리로 가길래 채, 얼른 채버렸습니다. 아우, 난리가 났어요. 아주 그냥. 따닥이 올려봐. 따닥이, 따닥이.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나이스. 깔짝깔짝. 새끼들아, 내가 너네 다 잡아주겠다. 야, 우, 야, 잠깐만, 이거 안 되겠다. 팔 아파, 팔 아파. 야, 와, 얘는 욕심도 많어. 우와, 어, 팔 아파. 와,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이게? 편대 바늘이 <laughs> 양쪽으로 두 개인데 그 바늘 두 개 다 입에 들어가 있어요. 어우, 이게 가능하나? 편대 안 부러졌나? 아, 아, 팔 아파. 야, 너는, 아, 아, 잠깐, 팔이 지난다. 아, 아, 팔이 지났어요. 큰일 났다. 낚시 다 했다. 아, 어, 이거는 이게 어느 정도라고 봐드려야 되지? 대충 짐작 가십니까? 와, 아, 잠깐만, 팔이 내 팔이 아닌데요, 이거. 아, 현재 쓰고 있는 원줄은 일 호줄이고요. 낚싯대는 랩터 이국한테입니다. 야, 일 호줄인데도 버티네요, 버텨. 아, 근데 팔이 너무 아프다. 근데 뭐 집어 안 하고 지금 이 정도면 저는 잘 나온다 보거든요. 일부러 집어 하나도 안 했거든요. 콩알 낚시만. 지금 어분 같은 경우는 이백 씨씨, 그리고 딱공밥은 백오십 씨씨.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습니다. 한 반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런데도 이 정도면, 아, 팔이 너무 아파요. 한 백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지금. 어, 잠시 후에 오늘 평일이기 때문에, 아, 아직 뭐 대부분 조사님들이 지금 퇴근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퇴근할 때 즐거운 금요일 심심하지 말으시라고 생방송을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잠깐 해볼 예정입니다. 아, 오늘은 아까 그 고기를 마지막으로 아, 짬낚시를 한번 맞춰볼 건데요. 오전에 열한 시에 저희가 와서 제가 점심을 먹기 전 한 시간 정도 해보고요. 외대로 점심을 먹고 세 시부터 두 시간 정도 총 세 시간 동안 했는데 총 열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아, 뭐 평일이라고 해서 막 쏟아지는 건 아니었지만 아, 그래도 오늘 나름대로 너무 재밌는 짧은 시간에 재밌는 낚시 했고요. 어, 시설도 너무 깔끔하고 어, 물도 괜찮아서 어, 여기도 자주 놀러 올 것 같습니다. 어, 여기도 집 근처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지금부터 어, 나올지 안 나올지 고기는 모르겠지만 한두 시간 정도 어, 혼자 좀 낚시를 하다가 어, 입질이 있다 싶으면 어, 생방송을 오랜만에 소통 낚시를 한번 해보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그 오늘은 녹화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아, 오늘은 총 열한 마리 잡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